그다음에 그 다음에는 일이.
마이크를 찼을 때 본인 입에서 한 10cm, 10에서 15cm, 그게 딱 이제 요구하는 마이크 수준이고, 여기에 지금 바람막이가 없어서 아마 이런 소리나 이런 게 다 잡음이 다 들어갈 거예요. 우리 솜 있죠, 솜. 솜 그거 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수업 첫날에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요. 영상을 자꾸 이쁘게 만들려고 하는데 이쁘게 만들려고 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결과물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리고 내 얼굴 잘생기지 않고 안 이뻐도 상관없다고요. 고객은 나 얼굴 보는 게 아니라 내용 보는 거지, 1차적으로 내용. 내용 보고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완성시켜서 나가는 게 중요하고, 이제 결론을 첫 주에 항상 제가 얘기해 주잖아요. 첫 주에요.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도 하겠다, 블로그도 하겠다 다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꾸준히 하는 사람이 돈을 벌어요. 네. 의욕이 엄청 있다 그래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요. 네, 진짜 꾸준히, 진짜 남들 안 할 때도 계속해서 하는 사람들. 8년 전에 처음 유튜브 교육을 시작할 때는요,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한 달 내에 다 돈 벌었어요. 진짜로요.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지금은요, 무지 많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서 돈을 벌려면 이제는 기간이 걸리네요. 기간이요. 옛날처럼 짧은 기간 내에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다들 좀 힘드시더라도 <laughs> 꾸준히 가는 게 필요한데, 이제 그 꾸준히 갈 때 제일 중요한 게 컨텐츠고 이제 주제거든요. 주제요. 컨텐츠고 주제인데 그게 제일 어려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꾸준히 만드는 것만큼 어려운 게 그거거든요. 지금도 이제 부익남이나 다니쌤이나 누구죠, 투미도 그렇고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본인 컨텐츠가 없으니까 뭐 하냐 그러면 이제 남의 <laughs> 갖고 와서 하고 있잖아요. 대부분 어느 정도 생산하고 나면 진짜 컨텐츠가 안 나와요. 그거를 꾸준히 유지해 나가는 게 이제 진짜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제가 항상 수업 때마다 얘기하지만은 제가 한 IT 수업 중에서 제일 어려운 수업이 이거예요. 가장 어려운 수업이 진짜예요. 그거를 혼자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영역들이 아니거든요. 네. 근데 그게 8년 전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 진짜 일이 한 100분의 1 줄었어요. 진짜로요. 정말 쉬워졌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들어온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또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네, 좀 우리 정 대표님이 제일 잘, 그 교수님 제일 잘 하시는 게 어쨌든 생활형 컨텐츠를 꾸준하게 많이 만들어내시면서도 고급 컨텐츠도 많이 같이 만들어내잖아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영상이 꾸준하게 올라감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효과가 정말 크거든요. 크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또 그만큼 꾸준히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엄청나게 심하긴 하실 거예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이라고 봐요. 지금 이제 개인 공인중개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딱 거기서 포기해, 진짜예요. 안 그러면 진짜 투미처럼 무슨 무슨 연구소 하나 만들어서 전문 분야로 확 가야 되는데 개인 중개업자가 그렇게 확 전환시키기는 어려운 영역이거든요. 결국에는 고객이 보든 안 보든 마지막에 이제 100개 얘기하셨는데 저는 이제 100개 얘기하고 싶었는데 수업 중에 100개 그러면 다 집에 갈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는 최소 50개 얘기하죠. 50개 그죠? 네. 수업 때 항상 이게 50개는 찍어보고 얘기해라. 50개는 찍어보고 얘기하라고 그러고 그것도 안 될 분위기면 저는 10개, 20개는 찍어보고 <laughs> 얘기하는 하는데 그 얘기를 하면 그만큼 못 간다고 사람들 다 중간에 이렇게 나가는 경우도 근데 꾸준하게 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근데 제 주변에 이제 우리 정 교수님처럼 꾸준하게 해서 돈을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꾸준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는 나와 있거든, 진짜로. 근데 내가 그걸 실천하느냐 못하느냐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계기도 좋다 생각해요. 왜냐면 제 수업 때는 솔직히 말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laughs> 그것도 실제로 가서, 왜냐면 내가 경험을 못 해봤으니까. 옛날에 우리 아실 거예요. 부동산 119에 거기 성함이 갑자기 생각나요. 그분이 거기 이제 유튜브 수업을 듣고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많이 버셨거든요. 사무실에 우리 연구 멘토에도 와서 이렇게 브리핑도 하고 이렇게 식사도 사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러다가 나한테 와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교수님, 열심히 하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왜요? 그러더만은 이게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경험을 못 해, 본인이 그 경험, 돈을 벌었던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게 정말로 좋은 건지를 판단을 못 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그래서 방법론을 알려주고 그걸 경험을, 그 돈을 벌 수 있다는 경험을 쌓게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딱 그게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하려도 한다. 네. 그래서 본인이 영상 한 개 만들어서 오는데 지금도 14시간 걸리거든요. 14시간이요. 보통 23시간에 줄은 게 14시간이에요. 자기가 그 나이에 해서 하는 이유가 돈이 되니까. 네. 그 경험하기까지가 시간이 걸린다라는 거죠. 그냥 최대한 알려주고.
쉬세요. 그러시거든요. 근데 제 입장에도 그럴 수가 없으니까. 성함이 갑자기 생각이 저도 안 나네요. 네. 어쨌든, 나이 드시고 진짜 하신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제가 수업 때 항상 얘기하는, 그래서 저는 이쁘게 만드는 것보다는 시간을 줄이자라는 게 제 수업의 항상 목적이거든요. 시간을 줄여서 만드는. 특히 요즘 AI가 나와서 얼마나 좋아요. 시간 줄이죠. 이런 걸 또 계기로 한번 또 으쌰으쌰 해가지고, 저는 못 때려요, 여러분. <laughs> 근데 여러분들은 서로 <laughs> 할 수 있으니, <laughs> 하셔가지고 좀 으쌰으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또 여기 귀한 시간을 또 우리 정 대표님 내주셔가지고 저는 정말 감사드려요. 왜냐면 하루를 이렇게 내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본인의 일정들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요. 왜냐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어딘가에 시간을 낸다는 자체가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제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귀한 시간, 그것도 본인 또 노하우를 다 전수해 주셨잖아요. 느낌 없이. 아, 그러게. 아, 저 놀랐어. 보통은 좀 가리는데, 그죠? 네. 근데 이제 이게 그런 거예요. 저는 그런 거죠. 제 노하우를 다 가르쳐주고 난 다음에 그러거든요. 교수님 노하우를 다 가르쳐주면 어떻게 해요? 그러거든요. 그럼 저는 이거보다 더 좋은 노하우를 개발하면 되죠. 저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정 대표님도 보면, 그러면 이거 하고 난 이거 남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나는 그보다 더 좋은 걸 하면 되지 뭐. 저는 그게 자기가 한 단계 올라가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딱 여기 머물러 있잖아요. 여기 좋다고 머물러 있잖아요. 그러면 절대로 못 올라가거든요. 그럼 여기가 한계가 받았으면 어떻게 해요? 한 단계 더 올라가야죠. 네. 그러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저는 또 우리 교육 받으신 분들이 그런 걸 잘 생각하셔서 베푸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영상도 이제 그렇게 해서 실력이 늘어나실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어쨌든 오늘 오셔서 고생들 많으셨고요. 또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또 우리 한한수 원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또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다 그러면 또 좋은 또 장소에서 또 뵈면 좋겠습니다.